광명에서 펼쳐지는 K사이클 경륜 경주 제5경주 출발했습니다. 제33회 1일차 금요 경주 4번 김명중 선수가 책임선두 초반 대열을 이끌겠습니다. 뒤쪽으로 3번 박종승, 7번 김정훈, 1번 배석현, 6번 한명주, 5번 홍미웅, 대열 마지막 2번 김성근 선수가 4코너로 향해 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외선으로 빠져나오기 시작한 1번 배석현 선수입니다. 1번 배석현 선수 긴거리 승부에 강점 있는 기록인데요. 매회차 선행 입상을 꼭 가져가고 있습니다. 대열 선두까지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1번 배석현, 대열 선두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6번 한명주 선수가 따라 들어섰고 바깥쪽에 5번 홍미웅, 5번 홍미웅 선수가 6번 한명주 선수 뒤쪽 자리 요구하지만 4번 김명중 선수가 내어주지 않고 뒤쪽으로 물러났습니다. 다시 빠져나오는 4번 김명중 선수입니다. 대열 두 번째 겨냥하는 4번 김명중, 5번 홍미용 선수가 대열 네 번째 있는데요. 그 앞쪽 자리로 2번 김성근 선수가 들어섰고 5번 홍미용 선수는 마크와 추입에 능한 기록 보여주고 있습니다. 7번 김정훈 선수가 대열 네 번째, 7번 김정훈 선수 역시 마크와 추입으로 최근 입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1번, 4번, 6번, 2번, 7번, 5번, 3번 선수 순으로 4코너 향해 갑니다. 1번 배석현 선수가 대열을 이끌고 있습니다. 선발 제5경주 선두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1번, 4번, 6번, 2번, 7번, 5번, 3번 선수의 본격적인 레이스. 선두에 있는 1번 배석현 선수가 후미 선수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트랙 바깥쪽으로 돌아 나오는 2번 김성근 속도 올려냅니다. 타종과 함께 더욱 박차를 가하는 2번 김성근, 2번 김성근 뒤쪽으로 7번 김정훈, 1번 배석현 선수입니다. 2번 김성근 선수가 한 바퀴 선행 승부 선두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뒤쪽으로 마크 7번 김정훈, 1번 배석현, 2번, 7번, 1번, 1번 배석현 선수의 저측 승부 탄력받는 7번 김정훈 선수입니다. 7번, 1번, 7번, 1번, 2번, 7번, 1번 선수가 선두권 접전 펼치며 결승선 향해 갑니다. 1번 배석현, 4번 김명중, 4번, 1번, 5번, 4번, 1번, 5번, 4번, 1번 선수가 마지막까지 접전 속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4번 김명중 선수가 우승을 거머쥐었을지 정확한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 잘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